<laughs> 팔천억 꼬라박은 리버풀 컷!
<laughs> 맨유의 우승열차 출발!
와, 벌써 사 연패네. 이번 시즌 개조졌다.
미, 미안해. 내가 좀 더 활약을 했어야 했는데.
야! 니들 오늘 싹 다 집합해. 오늘 다 뒤질 줄 알아. 에, 역사적으로 이것만큼 효과적인 솔루션이 없더라. 야, 살라, 너 움직이면 허리 나간다. 가만히 있어.
어, 아, 알았어.
자, 득점왕 시절로 돌아가는 거야.
한, 한 대만 때리는 거지?
하나, 둘.
한 대만. 다들 그만해! 나도 알아. 구단에서 이천이백억이나 주고 날 데려왔지만 내 화력이 너무 없다고 다들 생각하겠지. 응. 모든 책임은 내가 지도록 할게. 이 이적료에 보답하지 못한 내 잘못이야.
비르츠, 감독인 내가 직접 손봐주마.
어?
한 대당 백억으로 쳐줄게. 오늘 이적료 이천억 다 까는 거야.
아니, 감독님, 빡살 일이 되나요?
야 임마, 감독인 내가 너희들을 혼낼 자격이 있다고.
아니, 그게 아니라. 감독님도 엎드려요.